네, 안녕하세요. 에이미 조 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라이버 비거리와 정확도를 정말 쉬운 방법으로 잡아드릴 건데요. 만약에 스코어를 좀 줄이고 싶다, 나의 마지막 목표는 싱글 골퍼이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비거리를 늘리셔야 되고요. 그리고 정확도, 페어웨이 안착률을 높이셔야 합니다. 이 이유는 이제 통계에 의하면 이제 남성 싱글 골퍼분들이 이제 드라이버 비거리가 어, 어, 평균적으로 이백이십 미터에서 이백오십 미터 정도 나온다고 해요. 그리고 여성 싱글 핸디캡 골퍼분들은 평균적으로 드라이버 비거리가 백팔십오 미터에서 이백십 미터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굉장히 긴 거리죠. 그리고 페어웨이 안착률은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요. 이건 무슨 뜻이냐 하면 이제 십팔 홀을 칠 때 드라이버를 사용하지 않는 파쓰리 네 홀을 제외하면 열네 홀이 남게 되죠. 그 열네 홀 중에서 약 열 홀 정도는 페어웨이에 올린다는 뜻이에요. 굉장히 정확도가 좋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공을 잘 치고 스코어를 낮추려면 비거리, 정확도 두 가지 다 좋아지셔야 해요. 일단 제가 드라이버 스윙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많은 일반 골퍼분들은 프로들의 드라이버 스윙을 보면서 연구를 많이 하시잖아요. 보면 어, 히프는 이런 식으로 돌고 어깨랑 손은 이런 식으로 쓰여지는구나 이제 입력을 하시고 가서 연습을 하실 때 똑같이 노력을 하세요. 그런데 미세하게 느낌이 다른 거 아시죠? 이제 프로들 스윙은 딱 보면 프로 스윙인지 알고 또 일반 골퍼분들 스윙은 한눈에 또 보이잖아요. 따라 할 때 보면 히프와 어깨, 손 동작을 따라 하는데 아주 미세하게 미세하게 뭔가 느낌이 달라요. 근데 이 이유를 정확하게 알아야지 저희가 그 부분을 개선을 하고 이제 프로들처럼 똑바로 멀리 칠 수가 있잖아요. 제가 이 부분을 이제 핵심 포인트인데요. 아주 시원하게 오늘 해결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laughs> 이 미세한 차이점 바로 무엇이냐? 어, 정말 많은 일반 골퍼분들이 고민을 하시는 탑 쓰리의 정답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고민 탑 쓰리를 제가 먼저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고민 넘버 원. 고민 넘버 원은 내가 정말 열심히 세게 때리는데 이 파워가 비거리로 전달이 되지 않을 때, 정말 세게 열심히 치는데 왜 프로들은 다 비거리로 나오고 나는 그렇지 않을까요? 고민 많이 하시는데요. 이것은 바로 하체에 있습니다. 이 하체에, 제 하체 한번 다시 봐주세요. 제 올바른 드라이버 스윙 해보겠습니다.
제가 하체에 어마어마한 힘을 주고 정말 엄청난 버티는 힘을 쓰는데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이게 잘 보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눈에 보이는 히프, 어깨, 손동작만 따라를 하기 때문에 하체가 많이 흔들리게 되고요. 하체가 많이 흔들리는 상황에서 계속 공을 치게 되면 보상 동작이 계속 나오면서 이렇게 느낌적으로도 많이 다른 이유가 이 힘 비율 때문입니다. 하체에 힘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히프나 어깨 회전이 올바르게 나오고 스피드도 엄청나게 나고, 그래서 이 힘 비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열심히 세게 때렸을 때 비거리가 이게 전달이 되지 않은 느낌이라면 하체를 잘 잡고 있는지, 하체가 단단하게 버티고 있는지 점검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또 이제 흔히 볼 수 있는 고민 넘버 투. 이거는 이제 분명히 나는 아까 전과 똑같은 스윙을 했는데 악성 훅이나 악성 슬라이스 미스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스코어를 줄이려면 이렇게 심한 미스를 아예 없애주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악성 훅이나 악성 슬라이스가 나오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은 체중 이동입니다. 체중 이동. 제가 체중 이동을 조금 설명을 깊게 드릴 건데요. 칠 번 아이언하고 드라이버를 좀 비교를 해드릴게요. 드라이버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클럽 중에 가장 길고 무거운 클럽이잖아요. 유일하게 체중 이동이 조금 다릅니다. 칠 번 아이언으로 일단 저희가 굉장히 익숙한 체중 이동 보여드릴게요. 칠 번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다운스윙에서 임팩트가 만들어지기 전에 체중이 왼발에 약 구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정도 다 실린 후에 공이 맞고 그 다음에 클럽 헤드가 최저점을 찍으면서 divot가 공 앞에 생기게 됩니다. 한번 보세요. 확실히 찍혀 맞는 소리 들리셨죠? 이렇게 다운 블로우로 들어가기 위해서 체중 이동이 한꺼번에 좌측으로 옮겨지고 나서 공이 맞게 되는데요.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유일하게 체중 이동이 다른 클럽이에요. 이유는 일단 공이 티 위에 올라가 있고요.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탄도를 조금 쭉 뻗어나가도록 랜딩을 하고 나서도 런이 많이 생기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클럽이기 때문에 체중 이동에 살짝 지연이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확실히 공 맞기 전에 살짝 지연을 시키는 모습 보셨죠?
이렇게 살짝 지연을 시켜주게 되면 아무래도 클럽 헤드가 공 전에 최저점을 찍고 올라가는 구간에서 공을 맞기 때문에 이제 어퍼 블로우라고 하죠. 어퍼 블로우로 맞게 됩니다. 이걸 우리가 hang back이라고 부르거든요. 이렇게 오른발에 살짝 체중이동 지연을 넣고 나서 체중이동이 다 마무리가 되는 게 hang back이고요. 이제 악성 훅이나 악성 슬라이스를 없애기 위해서는 이 hang back을 정말 잘 만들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체중 이동을 칠 번 아이언하고 똑같이 하시게 되면 한꺼번에 다 들어가면 이제 공이 찍혀 맞기 때문에 아무래도 과하게 페이스가 틀어져서 들어갈 수도 있고요. 찍혀 맞으면서 sky ball 같은 미스나 우측으로 심하게 휘는 슬라이스가 날 수도 있고요. 여기에서 뭐 플리핑을 해버리면 이제 나중에 공이 좌측으로 돌면서 악성 훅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중 이동이 조금 다르다. 우리는 hang back을 좀 만들어줘야 된다. 그렇게 하면 악성 훅이나 악성 슬라이스를 없앨 수 있다. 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고민 넘버 쓰리는요. 임팩트 때 클럽 페이스 각도입니다. 아무래도 이 골프채 중에 드라이버가 가장 길고 무거운 채이기 때문에요. 조금 버거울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클럽 조절이 조금 어려워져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릴리즈 포인트 타이밍이 좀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더 팔에 힘을 넣게 되고 이 팔 힘으로 릴리즈를 만들어내려고 하게 되면 릴리즈 포인트를 잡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어, 거의 흔히 볼 수 있는 실수는 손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페이스가 과하게 열려 들어가는 걸 대부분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페이스 각도를 임팩트 때 정타로 만들기 위해서는 릴리즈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많은 골퍼분들이 릴리즈에 대한 어, 지식이 없으시거나 아니면 있지만 잘 컨트롤을 못할 때 릴리즈 미스가 나오게 되거든요. 또 릴리즈를 잘 하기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이 hang back, hang back을 잘 만들게 되면 클럽 헤드가 최저점을 찍으면서 릴리즈가 좀 자연스럽게 돼서 스퀘어하게 클럽 페이스가 공이 이렇게 정타를 맞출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거리와 정확도를 좀 늘리기 위해서는 하체가 잘 버텨줘야 되고, 그리고 체중, 체중이동, hang back을 잘 만들어줘야 되고 릴리즈를 잘 해줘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정말 많은 분들이 하, 너무 복잡한데 이걸 언제 다 고치죠? <laughs> 걱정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여러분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에이미화 시켜드릴 예정이에요. 에이미화란 <laughs> 골프를 좀 쉽고 재밌고 빠르게 늘려드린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그래서 제가 에이미화된 드릴 보여드릴게요.
네, 에이미화가 뭔지 좀 궁금한데요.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네, 골프가 골프 스윙에는 모든 것이 다 연결돼 있고 너무 복잡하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그 지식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나의 드릴을 가지고 여러 가지를 싹 바꿀 수 있도록 좀 쉽게 만들어 드리는 거를 에이미화라고 설명해 드립니다.
네. 어, 그러면 에이미 조 프로님의 그 스윙처럼 바뀌는 건가요?
<laughs> 아, 그럼요. 당연하죠.
어, <laughs> 너무 기대가 됩니다. <laughs>
<laughs> 네, 일단 준비물은 이렇게 빗자루랑 강아지 장난감인데요. 제가 <laughs> 강아지를 기르는데요.
어, 너무 귀여워요. 네.
네, 몰래 빌려왔습니다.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이거 어떻게 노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오른발 앞꿈치, 왼발 뒤꿈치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하체를 단단하게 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계속 밟은 거를 유지하면서 스윙을 하면 하체 단단함 그리고 복근까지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은 이제
어.
이렇게 다리 힘을 다리 힘을 많이 빼기 때문에 소리가 마구 나게 될 겁니다.
어.
그러면 하체를 못 버틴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제가 오른발 앞꿈치와 왼발 뒤꿈치에 놓은 이유는 행백이 들어갈 때 딱 이 위치에 힘이 들어가야지 맞게 되는 거거든요. 왼발 뒤꿈치와 오른발 앞꿈치, 하체도 같이 잡아주고 행백도 만들어주는 위치예요. 그리고 제가 빗자루를 든 이유는 드라이버가 아무래도 우리가 갖고 있는 클럽 중에 가장 길고 무거운 클럽이기 때문에 부담이 있잖아요. 더 길고 무거운 빗자루로 스윙 연습을 해주면 우리 골프 근력이 좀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드라이버가 더 만만해지면서 릴리즈 컨트롤도 훨씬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스윙 몇 개 해볼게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스윙은 이 오른발, 왼발, 앞꿈치, 뒤꿈치를 꾹 누르고 소리가 안 나도록 연습 스윙을 좀 연달아서 할 거예요.
오.
이런 식으로 최대한 소리를 안 나도록 해주셔야 되는데요. 진짜로 처음에 연습하기 시작하면
음.
이렇게 하체가 안 잡히면서 어깨로 계속 힘이 들어가는 거를 좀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거를 있는 대로 꾹 잡고 연습을 하는데, 또 이 연습을 시키면 이제 어떤 골퍼분들은 어 그러면 제가 하체가 너무 이렇게 딱딱하게 어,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어떻게 스피드를 내나요? 라고 궁금해 하시는데요. 이렇게 허벅지 힘을 잘 주면 복근에도 힘이 들어가죠. 그러면 힙와 어깨 스피드가 굉장히 빠르게, 굉장히 매끄럽게 나오기 시작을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요. 근데 만약에 하체에 힘이 안 들어가면 이렇게 하체가 흔들리면서 회전에 방해를 하게 돼요. 회전이 제대로 안 되면 사실 굉장히 약한 턴이 나오면서 비거리도 굉장히 많이 손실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느 정도 많이 많이 연습을 하면서 어, 어느 정도 나는 좀 소리가 덜 나고 익숙해졌어 하시면 이제 공을 치, 쳐볼게요.
어 근데 저는 궁금한 게요.
네.
그렇게 좀 소리가 안 나게 한 상태로 스윙을 하게 되면 '체중 이동은 안 해야 되는 건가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체중 이동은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렇게 제가 하, 어, 하체를 잡아드리고 행백 모양을 일단 잡아드렸잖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 동작을 먼저 잡아놓고 그 다음 단계가 이제 체중을 왼쪽으로 마무리해주는 단계가 꼭 필요합니다. 네, 잘 짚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드라이버를 그냥 연습 스윙을 한 후 칠 건데요. 어, 지금 벌써 다리가 굉장히 돌덩이처럼 단단하고 앞꿈치와 뒤꿈치에 힘이 진짜 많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거든요.
음.
한번 쳐볼게요. 어우, 진짜 세게 때렸어요.
오.
<laughs> 몇 번 안 했는데, 어, 네.
오.
이게 골프 피트니스입니다, 여러분. <laughs> 네.
와.
그래서 올바른 하체 버팀과 행백, 그리고 정말 빠른 힙와 어깨 회전을 이렇게 하나의 연습으로 좀 만들어 드렸어요. 연습 많이 많이 하시면 정말 놀라울 정도로 빠른 시일 안에 비거리나 정확도, 페어의 안착률이 높아 올라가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근데 많은 분들의 이 드라이버 스윙을 보면요. 체중 이동이 잘 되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안 돼서 우측에 많이 남아있는 형태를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이게 어, 체중이 남는 게 아니고 난 체중 지연이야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 둘의 기준과 차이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래서 일단 체중 이동을 잘 하려면 일단 넘버 원으로 하체가 잘 잡혀 있어야 돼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나는 행백을 한 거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경우는 왼쪽 다리 힘이 빠져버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소리가 날 거예요.
음.
그러면 잘못한 건지 인지가 빨리 되실 거고요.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체를 잘 잡고 행백을 만들어도 다른 스윙들과 다 동일하게 무조건 체중 이동은 마무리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시작을 할 때 발바닥에 이제 오십 대 오십으로 이분하게 힘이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요즘 센터 턴을 하니까 센터 턴을 하면 내 느낌에는 오십 대 오십을 유지하고 백스윙을 하는 느낌이지만 발을 측정해보면 오른발 뒤꿈치 바깥쪽에 팔십 퍼센트가 좀 자동으로 실리게 돼 있어요. 이유는 저희가 우측으로 꼬우기도 했고요. 척추각도 약간 오른쪽으로 기울어 있고 클럽도 오른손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 내가 센터 샤프트를 할, 아, 센터 턴을 하려고 해도 우측으로 실리게 돼 있어요. 다운스윙 들어갈 때는 회전을 하면서 왼발 뒤꿈치와 앞꿈치에 힘을 넣게 되면 다른 스윙들보다는 살짝의 지연이 있지만 그렇게 크진 않아요. 연습을 과장되게 하는 것뿐입니다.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맞는 힘으로 인해서 이제 백 퍼센트 왼발로 좀 자연스럽게 피니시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그냥 체중 이동을 조금 어, 지연을 시키려고 할 때 뭔가 주의해야 될 점이나 그런 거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말씀드린 것과 같이 왼발의 힘이 빠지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지금도 보이셨겠지만 고개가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시면 가장 좋습니다.
어, 일부러 내가 이렇게 잡을 필요는 없는 건가요?
어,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좀 이렇게 칠 번 아이언처럼 이렇게 휙 중심 이동을 하시는 분들 보면 좀 과장을 해서 잡고 이 다리의 컨트롤을 먼저 좀 찾는 게 중요할 때도 있어요.
오른쪽에? 음.
그래서 좀 case by case입니다.
그러니까 양쪽 다리에 힘이 잘 빠지지 않는 상태로 딱 잡아주는 게 제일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하체 잡는 게 정말 넘버 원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근데 이 하체의 힘은 보이지 않는다고 아까 딱 잡아주셨는 게 저는 정말 공감이 갔는데 음. 어떻게 좀 힘을 딱 주는 게 좋을지, 안쪽 힘을 줘야 되는지 뭐 아니면 엉덩이에 힘을 더 써야 되는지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어, 드릴을 하시면 바로 느끼실 거예요.
네.
내가 아무 브레인을 움직이지도 않고도 하체를 버티는 거를 만들어주는 게 드릴의 힘이고요.
아.
그리고 나는 뭐 드릴 안 하고도 느끼고 싶다 하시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중에 가장 쉬운 거 보여드릴게요. 셋업을 할 때 쭉 일어선 다음에 무릎을 구부리지 않고 힙에서 먼저 숙여보세요. 그러면 약간 앞으로 쏠릴 것 같아요. 그죠?
네.
여기에서 이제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서 이제 여기 엄지발가락 밑에 동그란 부분 있죠? 앞꿈치, 앞꿈치로 무릎을 구부리면서 눌러주는 거예요. 그래서 무릎은 그냥 모양으로 구부리는 것이 아니고 바닥에 힘을 눌러주기 위해서 구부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힙에서 숙이고 무릎을 구부리는 힘으로 앞꿈치에 눌러주면 이제 여기 제일 많이 느껴지는 게 이 허벅지 앞부분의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종아리는 힘을 빼주셔야 되고요.
음.
앞부분에 힘이 들어가고 그리고 힙 근육은 들어가지만 느껴지지는 않아요. 잘. 그리고 복근 이렇게 세 군데가 제일 많이 들어가게 돼요. 이것을 유지한 상태에서 스윙을 계속 할 수 있도록 스윙하면서 빠지지 않도록 이제 연습을 해주시면 하체를 잘 잡을 수 있습니다.